안녕하십니까.
오시기 오래 걸렸어요.
기획재정부 부대변인입니다. 지금부터 제4차 비상경제중앙대책본부 회의 개최 결과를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은 제4차 비상경제 중대본 회의 결과 및 주요 내용에 대해 기획재정부 1차관, 고용노동부 고용정책실장, 금융위원회 부위원장, 한국은행 부총재 순으로 주요 내용을 발표하시고 기자단 질의응답을 갖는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기획재정부 1차관께서 주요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기자 여러분들과 다시 대면으로 이렇게 브리핑에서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제4차 경제중대본회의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회의에서는 경제 동향 및 각 대응방별 점검 보고에 이어 공공 및 청년 일자리 창출 계획, 기간산업 안정기금 운영 방안, 저신용등급 포함 회사채 CP 매입기구 설립 방안 안건을 논의 확정하였습니다. 오늘 토론 안건으로 상정되었던 관광 내수시장 조기 활성화 방안은 다음 주 총리님이 주관하시는 관광전략회의를 통해서 발표될 예정입니다. 그럼 회의 결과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최근 경제 동향과 관련해서는 글로벌 경제활동 재개 현황, 글로벌 경제 및 국내 경제 관련 주요 시각 등에 대한 보고와 논의가 있었습니다. 최근 우리 경제가 여전히 어려운 상황이지만 성공적 방역, 적극적 정책 대응 등에 힘입어 주요국에 비해 선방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IMF 성장률 전망 시 우리나라는 OECD 국가 중에 성장률 감소폭이 가장 작았으며 최근 발표된 4월 OECD 경기 선행지수도 OECD 국가 중에서 유일하게 상승한 바 있습니다. 엄중한 상황 인식 하에 자신감을 가지고 하반기 경제 회복에 박차를 가할 필요가 있다는데 관계부처들이 의견을 같이 하였습니다. 금융리스크 대응반에서는 금융지원 이행 실적, 채권시장 안정펀드 매입 대상 확대, 소상공인 2차 지원 프로그램 추진 현황 등을 보고하였습니다. 그동안 발표한 175조 원 플러스 알파 금융지원 대책을 통해 소상공인 중소 중견기업에 대한 대출과 보증 31.6조 원, 금융시장 안정화 지원 10.8조 원 등 총 42.4조 원을 지원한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채권시장 안정펀드의 경우 매입 대상 채권을 확대해 나가기로 하였으며 5월 18일 사전 접수를 시작한 소상공인 2차 지원 프로그램은 5월 25일부터 대출 심사를 개시할 예정입니다. 산업기업 위기 대응반에서는 수출 실적 및 전망, 업종과 분야별 동향 및 지원 현황, 추가 지원 건의사항 등을 보고하였습니다. 논의된 정책 과제들은 향후 관계부처 협의를 거쳐 하반기 경제정책 방향 등에 반영하여 추진해 나가기로 하였으며 5월 중에 주력 업종별 현장 점검을 강화하고 업종별 일일 수출 동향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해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고용위기 대응반에서는 그간 발표한 고용대책 추진 현황을 보고하였습니다. 지난 제2차 경제중대본에서 의결한 긴급 고용안정지원금의 준비 상황을 점검하고 각 부처 소관 업종의 특수고용 노동자, 프리랜서 등이 지원에서 소외되지 않도록 적극적인 홍보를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제4차 비상경제회의에서 의결한 고용안전 특별대책의 후속 조치로서 고용유지 지원을 강화하기 위한 근거 법령을 조속히 정비하는 한편 범부처 차원의 다양한 고용유지 지원 대책을 발굴하고 추진하기로 하였습니다. 예술인 고용보험 적용과 국민취업지원제도 시행 등 고용안전망 확충을 위해서 관계부처 간 협의, 현장 의견 수렴, 조직과 인력 정비 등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그럼 오늘 회의에서 의결된 안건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공공 및 청년 일자리 창출 계획입니다. 코로나19 확산 이후 취약계층을 중심으로 고용 상황이 크게 악화되었습니다. 이에 정부는 4월 22일 제5차 비상경제회의에서 일자리 위기 극복을 위한 고용 및 기업 안정 대책을 발표한 이후 관계부처 합동으로 공공 일자리 창출 TF를 구성하고 지난 한 달간 민간과 지자체 일자리 수요를 파악하여 이번 대책에 포함된 일자리 사업들을 신속하게 발굴하였습니다. 짧은 기간에 대책을 마련하였으나 무엇보다 청년층 경력 축적에 도움이 되고 방역 등 국민 생활에 꼭 필요한 사업에 중점을 두었음을 말씀드립니다. 오늘 회의에서는 이번에 마련된 계획을 기반으로 3차 추경안 제출 시까지 고용위기 대응반 논의 등을 통해서 사업 내용을 지속적으로 보완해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아울러 향후 주요 사업의 집행 과정에서도 차질이 없도록 철저히 점검하고 관리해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각 사업의 세부 내용에 대해서는 고용부의 고용정책실장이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공공 및 청년 일자리 창출 계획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부는 5개 분야에 총 3조 5천억 규모의 재원을 투입하여 공공부문 40만 개, 그리고 민간부문 15만 개 등 총 55만 개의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고자 합니다. 분야별로는 공공부문의 비대면 디지털 일자리 10만 개, 실직자, 휴폐업, 자영업자 등을 대상으로 한 공공부문 희망 일자리 30만 개, 그리고 IT 분야 청년 민간 일자리 5만 개, 청년에게 일 경험 기회를 제공하는 일자리 5만 개, 코로나19로 인해 실직한 자의 채용을 지원하는 일자리 5만 개 등입니다. 분야별 세부 추진 계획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공공부문 비대면 디지털 일자리입니다. 공공 분야를 중심으로 공익적 가치 창출이 가능하고 청년층의 경력 개발에도 도움이 되는 비대면 디지털 일자리 10만 개를 창출하겠습니다.
중앙지방공공기관의 공공데이터 구축 개방 품질 향상, 과학기술 논문 및 연구보고서 머신러닝용 dataset 구축 등 디지털 경제의 기반을 구축하기 위한 3만 4천 개의 일자리를 만들고 대학과 초, 중고등학교 온라인 강의 교육을 지원하고 전통시장 마케팅 콘텐츠를 조성하는 등 비대면 디지털 산업의 기반을 조성하는 일자리 19,000개를 지원하겠습니다. 아울러 산재 예방 정책 수행을 위한 안전보건 빅데이터 구축, 대학 연구기관 연구실 취급 유해물 전수조사 및 데이터베이스 구축 등 IT 기반의 행정서비스 구현을 위한 일자리 11,000개의 창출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또한 관광지, 소규모 공연장, 의료기관 방역 등 코로나19 위기의 조기 극복과 향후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 비대면 행정서비스 분야의 일자리 36,000개도 차질 없이 지원하겠습니다. 다음 공공부문 취약계층 공공일자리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한 피해와 고통은 저소득층, 실직자, 휴폐업 자영업자 등 취약계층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취약계층의 생계불안 해소를 위해서 30만 개 규모의 공공일자리를 지원하고자 합니다. 지방자치단체별 특성을 고려해서 감염병 예방활동 등 생활방역 지원, 산불 등 지역재해 예방을 위한 작업 지원, 전통시장 활성화 등 골목상권 회복 지원, 농어가 일선 돕기 등 농어촌 경제활동 지원과 같은 지역경제 회복을 위한 10개 분야 일자리 사업을 발굴해서 추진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청년 디지털 일자리 민간 부분입니다. 중소중견기업이 컨텐츠 기획이나 빅데이터 활용, 기록물 정보화 등 IT를 활용한 직무에 미취업 청년을 채용할 경우에 최대 6개월간 인건비를 지원하겠습니다. 청년층 5만 명이 대상이며 다양한 분야의 기관, 협회, 단체를 사업 운영기관으로 활용해서 청년들이 다양한 분야에서 IT 전문성을 쌓고 일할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청년 일경험 일자리입니다. 최근 신규 채용의 연기 중단 등으로 일할 기회가 줄어든 청년들이 새로운 일경험을 통해서 더 나은 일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청년을 단기 채용하는 민간기업에 최대 6개월간 인건비를 지원하겠습니다. 이것도 청년층 5만 명이 대상이며 벤처기업이라든지 관광 호텔업, 환경산업, 화장품 제조 등 유망산업 분야에서의 실무 경험을 바탕으로 계속 근무를 하거나 연관 분야로 취업을 촉진을 유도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중소중견기업 채용보조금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실직 상태에 있는 분들의 재취업도 지원하겠습니다. 코로나19 확산 등으로 고용 상황이 악화된 시기에 이직을 해서 일정 기간 동안 실업 상태에 있는 분을 채용한 사업주에 대해서 최대 6개월간의 채용 보조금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현재 고용 상황을 감안해서 공공 및 청년 일자리 창출 계획에 반영된 내용들은 3차 추경안에 반영돼서 추진될 예정입니다. 3차 추경안이 국회를 통과하면 곧바로 사업을 시행할 수 있도록 차질 없이 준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비대면 디지털 분야에서는 여러 일자리에 대해서는 한국판 뉴딜과의 연계도 고려해서 지속 가능한 일자리의 전환도 적극 유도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청년 일자리 사업 중에서 민간 부문과 시너지 효과가 높은 사업은 내년도에도 계속 추진할 예정이며 청년 디지털 일자리와 청년 경험 사업을 청년 추가 고용 장려금이라든지 청년 내일 채움 공제와 같은 기존의 정규직 전환 및 장기근속 지원 정책과 연계해서 청년들의 안정적인 일자리 유지에도 힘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으로 기획재정부 1차관께서 기간산업안정기금 운용 방안 및 주요 내용, 저신용 등급 회사채 CP 매입 기구 설립 방안 관련 주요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기간산업안정기금 운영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부는 지난 4월 22일 제5차 비상경제회의에서 40조 원 규모의 기간산업안정기금 조성 계획을 발표한 이후 신속한 관련법 개정 및 관계기관 간 협의를 거쳐 오늘 기간산업안정기금 운영 방안을 확정하였습니다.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기금의 지원 대상은 원칙적으로 국민경제, 고용안정 및 국가안보 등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기간산업 업종의 일정 규모 이상 기업으로 하되 예외적으로 핵심 기술 보호 및 산업 생태계 유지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경우 등을 포함시키기로 하였습니다. 아울러 1조 원 범위 내에서 기금을 활용한 협력업체 지원 특화 프로그램도 도입할 예정입니다. 지원 여부는 국회 등이 추천하는 민간 전문가로 구성된 기금운용심의회에서 최종 결정하기로 하였으며 지원 형태는 유동성 지원, 자본력 보강 등 사안별로 기업 경영의 어려움 극복에 적합한 형태로 지원해 나갈 것입니다. 고용 안정 유지, 기업 정상화 이익의 공유, 도덕적 해이 차단 등 자금 지원에 따른 반대급부도 명확히 하였습니다. 오늘 발표한 기간산업안정기금 운용 방안을 바탕으로 후속 절차를 조속히 마무리하고 6월 중에 자금 지원을 즉시 실행할 수 있도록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다음은 저신용등급 포함 회사채 CP 매입기구 설립 방안입니다. 위기 발생 이후에 불안한 모습을 보였던 회사채 시장은 채권시장 안정펀드, 회사채 신속인수, primary CBO 등 정부 정책 발표 이후 어느 정도 안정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신용등급이 낮은 회사채와 CP 등이 유동성 공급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어 시장의 리스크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정부는 지난 제5차 비상경제회의에서 저신용 회사채 CP 매입기구 추진을 발표한 바 있으며 이후 기획재정부, 금융위원회, 한국은행 등 관계기관 간 협의를 거쳐 오늘 설립 방안을 마련하였습니다.
이번에 마련될 기구는 정부의 출자를 바탕으로 중앙은행의 유동성 지원과 정책금융기관인 산업은행의 전문성이 더해지는 위기 대응을 위한 새로운 협업 모델입니다. 특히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한국은행법에 부여된 위기 대응 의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영리기업인 특수목적회사를 지원한 최초 사례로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우선 10조 원 규모로 시작하여 운영하고 6개월 후 시장 상황과 운영 성과 등을 평가할 계획입니다. 향후 코로나19 위기의 전개 양상에 따라 20조 원 규모로 추가 확대도 수시로 점검할 예정입니다. 구체적인 의미와 내용 등에 대해서는 함께 참석하신 금융위 부위원장과 한국은행 부총재께서 추가적으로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예, 금융위원회 부위원장 손병두입니다. 기간산업안정기금 운용 방안에 대해서 보완 말씀드리겠습니다. 금융위원회는 지난 4월 22일 대통령 주재 비상경제회의에서 기간산업안정기금 도입 방안을 보고한 이후에 제도 마련, 관계기관 협의, 입법 노력 등 기금 설립을 위해서 전력 질주해 왔습니다. 그 결과 산업은행 법령을 개정하여 제도적 틀을 구축하였고 오늘 기본적인 운용 방안까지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기간산업안정기금은 국가경제의 기반이 되는 기업에 대하여 경영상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도록 충분한 수준의 자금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대출, 주식연계증권 취득 등 다양한 지원 방식을 활용하여 기업이 필요로 하는 자금을 최적의 형태로 제공하겠습니다. 재원 마련에 국가보증이 수반되는 만큼 고용유지, 정상화 이익 공유 등 적정한 조건을 부과할 계획입니다. 민간 전문가 중심으로 기금운용심의회를 구성 운영하여 심의 과정에서의 전문성을 확보하고 자금 집행 과정에서 투명성을 제고하겠습니다. 아울러 민간은행과의 협업을 통해 기금 지원 신청 기업을 효율적으로 심사하고 필요한 곳에 자금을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우리 경제의 기틀과 일자리를 지키기 위해 특단의 조치가 필요하다는 국민적 공감대가 있었기에 기간산업안정기금이 신속하게 조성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적재적소에 기금 자금이 배분되어 코로나19로 인한 경제적 충격을 조속히 극복하고 우리 경제가 활력을 되찾을 수 있도록 전력을 다하겠습니다. 다음은 저신용 회사채 CP 매입기구 설립 방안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본 SPV 설립 방안 마련 과정에서 금융재정통화당국 그리고 산업은행의 협업이 돋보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례 없는 위기에 대응하여 관계기관이 머리를 맞대면서 치열하게 고민하였고 그 결과 정책 공조의 새로운 페이지를 함께 쓸 수 있었습니다. 근본 SPV 설립 방안의 특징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자면, 첫 번째로 지원 대상에 등급 하락 우량 기업, 이른바 폴른 엔젤을 포함하였습니다. 상당수 기업들이 예기치 못한 외생적 변수인 코로나19로 실적 둔화, 자금 조달 애로를 겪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이전 정상 기업이었다면 코로나19 이후 신용등급이 하락하더라도 SPV 지원 대상에 포함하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 기업들의 위기 극복, 경쟁력 유지를 적극 뒷받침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자금 조달 과정에서는 한은의 선순위 대출, 산은의 후순위 대출 구조라는 syndicate loan 방식을 활용하고 자금 운용 과정에서는 등급별 바스켓 운용 등을 통해 비우량채 지원과 과도한 손실 방지라는 두 가지 목표를 달성해 나가겠습니다. 아울러 기업들이 SPV 지원에 과도하게 의존하지 않고 시장 조달 노력을 우선적으로 기울이도록 하는 유인 장치를 두었습니다. SPV가 회사채 CP 매입 시 시장금리 수준의 신용등급에 따라 차등화된 가산수수료를 부과하여 기업들이 정책적 지원에 과도하게 의존하지 않도록 유도해 나가겠습니다. 앞으로 SPV를 설립하고 회사채 CP 매입하기까지 치밀하게 준비하고 신속하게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한국은행 부총재께서 세부 내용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한국은행 부총재입니다. 저신용 등급 포함 회사채 CP 매입기구 설립 방안에 대해서 방금 기재부 1차관님과 금융위원회 부위원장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만 몇 마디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은행은 코로나19 확산 이후 경제 금융 안정을 위해 다각적인 대책을 마련해서 대응해 왔습니다. 기준금리를 사상 최저 수준인 0.75%로 0.5%포인트 인하하고 증권사 대상 RP 매입 실시, 국고채 단순 매입, 전액 공급 방식의 RP 매입 제도 도입 등을 통해 대규모의 유동성을 공급했습니다. 또한 코로나19 피해 기업을 지원하기 위하여 금융징계 지원 대출 한도를 두 차례에 걸쳐 10조 원 증액하였으며 회사채를 담보로 증권사 등 비은행 금융기관에 대출하는 금융안정 특별대출 제도도 신설하였습니다. 그동안 설명드렸던 정부의 대책과 또 한은의 이러한 노력 등에 힘입어 은행 대출이 크게 늘어난 데 이어 최근 들어서는 신용위험을 가장 민감하게 반영하는 회사채 CP 시장까지도 우량 등급 중심으로 안정화되는 등 금융 불안이 완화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물 경제는 부진이 이어지고 있으며 이에 따라 기업 경영도 매우 어려운 상황입니다. 특히 저신용 기업의 경우에는 코로나19에 따른 영업실적 악화에 더해 금융시장에서의 자금 공급 기피로 자금 사정의 어려움이 크게 가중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앞으로 이 같은 현상이 지속될 경우 기업들이 유동성 부족에 대응하여 고용 등 영업 규모를 급격히 축소할 수밖에 없을 것이며 그 영향으로 소비 위축, 기업 실적 추가 악화, 부실 위험 증대 등 실물 경제 부진과 금융 불안이 더욱 심화될 우려가 있습니다. 이러한 실물 경제 상황과 금융 불안 리스크를 감안할 때 한국은행은 회사채 CP 매입 기구를 통해 신용시장에 대한 유동성 공급을 지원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아까 두 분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한국은행이 정부, 산업은행과 협력해서 회사채 CP 시장의 지원에 나선다면 정책당국의 금융시장 안정의지가 시장에 보다 명확하게 전달되고 신용시장 안정화 효과도 더욱 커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편 정부와 한국은행은 다음과 같은 방향으로 회사채 CP 매입기구, 즉 SPB를 운영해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SPB가 특정 기업 또는 부실기업 지원이 아닌 금융안정을 위한 전체 회사채 CP 시장 지원의 목적을 두고 운영되도록 하겠습니다. SPB가 전체 회사채 CP 시장 안정을 위해 우량 등급뿐 아니라 비우량 등급 채권도 매입 지원하는 만큼 손실 위험이 최소화되도록 하겠습니다. 향후 회사채 CP 시장이 안정될 경우 SPB 운영 규모를 축소하고 한국은행 대출금 등을 우선 상환하여 SPB가 한시적 일시적으로 운영되도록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앞으로도 한국은행은 코로나19가 우리 경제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을 최소화하고 빠른 시일 내에 우리 경제가 성장세를 회복해 나갈 수 있도록 정부와 긴밀히 협조하여 최선의 정책적 노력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